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버스타고의 모바일 승차권을 발권하고 검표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예매한 승차권 확인하고 모바일 승차권 발권하겠습니다. 모바일 승차권을 사용하면 별도의 종이 승차권 없이 바로 탑승할 수 있습니다. QR코드를 통한 모바일 승차권 검표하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버스타고 모바일 앱 실행합니다. 예매한 모바일 승차권 확인하겠습니다. 우측 상단 선 3개로 된 메뉴 아이콘 클릭합니다. 예매 조회, 취소 클릭합니다. 예매한 내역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매한 항목 클릭하겠습니다. 예매한 승차권의 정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모바일 발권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발권 안내창이 나오면 확인 클릭합니다. 발권 완료되었습니다. 여기 보면 점이 2개 있습니다. 2개의 좌석을 예매했기 때문에 승차권이 2개 있습니다. 화면을 쓸어 넘겨주면 다음 승차권 확인할 수 있습니다. QR코드 클릭하겠습니다. 승차할 때 해당 QR코드를 장치에 인식시켜주면 승차권이 검표됩니다. 매표소에서 받은 종이 승차권과 동일합니다. 이 상태에서 검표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과 같이 보이는 장치에서 오른쪽에 보면 승차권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QR코드가 보이게 스마트폰을 넣어주면 삑 하는 소리와 함께 검표가 완료되고 음성으로 자리 위치도 알려주게 됩니다. 모바일 승차권을 여러 장 가지고 있다면 화면을 넘겨주면서 동일하게 다음 승차권에 QR코드 인식시켜주면 됩니다. 검표 완료한 모바일 승차권에는 검표 완료라고 표시됩니다. 오늘은 버스타고의 모바일 승차권 티켓팅하는 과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